안녕하세요. 종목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관련 기업 코스모신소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스모신소재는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한 역사가 깊은 기업입니다. 이천십 년 사명을 코스모신소재로 바꾸고 이천십오 년부터 이차전지 산업의 회사의 명운을 걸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양극재, 기능성 필름, 토너 등 첨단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며 코스모신소재의 매출은 수출이 전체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양극활 물질이 대부분입니다. 주력 제품인 양극재는 전기차 배터리에 사용되는 핵심 소재로 최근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으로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스모신소재는 전기차용 양극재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에 양극재를 공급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양극재 생산 능력을 이십오만 톤으로 확대할 계획이기도 합니다. 코스모신소재는 충북 충주에 이미 양극재 삼 공장을 건설하고 있고 통상 공장에는 건물이 완공된 뒤 설비가 투입되지만 코스모신소재는 공장 건설과 함께 설비 설치를 동시에 시작했습니다. 코스모신소재 관계자는 고객사 요구와 이 차 전지 수요 증가에 대비해 삼 공장 증설 속도를 높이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삼 공장은 벽면 프레임 마감이 한창 진행 중으로 연내 순차적으로 완공될 전망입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물량은 이미 공급 협의 중으로 국내 배터리 업계에 전량 납품될 예정이며 이 공장은 증설이 완료돼 테스트를 거쳤고 최종 사용 승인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삼 공장 이후 추가 증설도 검토하고 있는데 관계자는 현재 공장 부지 내에 약 사만 평의 여유 부지가 있고 공장 근처에도 약 칠천 평의 유휴 부지가 있다며 삼 공장 건설이 완료되면 곧바로 추가 증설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원료 수직 계열화 전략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전구체를 자체 생산하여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리튬, 니켈 등 주요 원료의 안정적인 조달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전지의 사 대 핵심 소재 중 양극재는 전체 배터리 소재 원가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특성을 결정짓는 핵심 소재입니다. 코스모신소재는 양극재 생산을 대폭 확대하고 있으며 올해 매출 일조 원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이 미국 일 위 자동차 기업 지엠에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십오조 원 상당의 양극재를 공급하기로 발표함에 따라 미국 테네시 양극재 공장을 중심으로 현지 공급망을 구축한 엘지화학은 지엠과 함께 북미 시장 협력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양사가 거래할 양극재 물량은 오십만 톤 이상이 될 전망이고 양극재 오십만 톤은 고성능 순수 전기차 약 오백만 대분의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착공한 테네시 공장은 연간 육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춰 미국 최대 규모 양극재 공장이 될 전망인데 이에 따라 엘지화학과 코스모신소재의 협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이 코스모신소재와 협업해 양극재를 생산하는 방식이며 엘지화학 공급망이 갖춰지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완성차 업체 간 배터리 공급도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에 따른 업황 부진과 실적 악화에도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북미 투자를 멈추지 않고 있으며 국내 배터리 제조 삼 사를 비롯해 배터리 필수 요소인 양극재, 분리막, 전해액, 동박 등의 기업들은 이미 북미의 생산 공장을 운영 중이거나 신규 투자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업황 부진에도 향후 미국 시장이 글로벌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란 판단에서인데, 국내 배터리 제조 삼 사의 북미 생산 공장이 본격 운영되면서 전기차, 배터리, 소재, 부품 등 배터리 value chain이 미국 현지에 구축되는 셈이며, 가격 경쟁력이 더욱 중요해지는 만큼 안정적 value chain으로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 배터리 산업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차전지 관련 기업 코스모신소재였습니다.